오늘의 앱진 주요 머릿기사 살펴봅시다. 먼저 RPG 코덱스입니다. 바즈테일 4 출시 트레일러. 던전 RPG 바즈테일 4의 출시가 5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하지만 출시 트레일러는 한 발 앞서 공개됐습니다. 인엑자일 스튜디오는 고전 RPG 킥스타터 열풍 당시 가장 주목받은 회사였습니다. 당시의 위상과 인기는 지금 라리안 스튜디오나 옵시디안에 비할 바 아니었는데요. 그만큼 플레인스케이프 토먼트와 웨이스트랜드 후속작에 대한 기대가 컸습니다. 하지만 인엑자일이 내놓은 토먼트 타이즈 오브 누메네라와 웨이스트랜드 2는 흥행과 비평 양쪽에서 모두 고전을 면치 못했습니다. 과연 바즈테일 4에서 인엑자일이 그간 까먹은 점수를 만회할 수 있을지 궁금합니다.
Can you believe this? The idiots didn't even kill me properly.
Gather your party, grab your fire horn, hitch up your kilt, and get ready to enter Bard's Tale 4, Barrows Deep.
VG247입니다. 위쳐의 게롤트를 맡은 성우는 언차티드 같은 게임을 작업해보고 싶다. 위쳐 영문판 성우를 맡은 더그 코클의 인터뷰입니다. 더그 코클은 거의 20년간 연기일과 성우일을 해왔는데요. 흥미롭게도 모션 캡처 작업은 아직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다고 합니다. 모션 캡처 복장을 입고 작업해보는 게 자신의 버킷리스트 중 하나라는군요. 위쳐 시리즈의 성우 녹음 전체는 녹음실 부스에서 이루어진 거였습니다. 때문에 한 번도 예니퍼를 연기한 배우를 만나보지 못했고요. 트리스를 연기한 배우하고만 녹음실 복도에서 마주친 적이 있다네요. 놀라운 얘기죠. 서로 잠자리 장면까지 있을 뿐더러 대화를 주고받는 장면은 산더미 같은데 그게 다 따로 녹음한 거라고 하니 신기합니다. 아무튼 더그 코클은 툼레이더나 언차티드 같은 게임의 성우를 맡고 싶답니다. 모션 캡처를 쓰는 게임이라서 그런가 봅니다. 최근에 재밌게 한 게임은 에디스 핀치 가문엔 무엇이 남았나라네요. 또 한 가지 추가 소식은 더그 코클이 사이버펑크 2077 작업에는 전혀 참여하지 않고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CDPR이 더그 코클에게 호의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어떤 형식으로라도 약간의 참여를 할 가능성은 열려 있습니다. 게임스 레이더입니다. 블랙 옵스 4 블랙아웃은 최근 콜 오브 듀티가 한 가장 잘한 일이다. 콜 오브 듀티 시리즈는 지난 몇 년간 열성팬 빨아먹는 게임이었지만 블랙아웃이 마침내 콜 오브 듀티를 제자리로 돌려놓을 것 같다는 기사입니다. 플스4 베타를 해본 사람들은 다들 호평하고 있고 액티비전의 주가도 올라가고 있다네요.
배틀 로얄 모드인 블랙아웃 덕에 프랜차이즈가 새로운 게이머들을 드디어 다시 한번 끌어들일 것 같다는군요. 가장 놀라운 건 게임의 완성도라고 합니다. 그간 인기 있는 배틀 로얄 게임들은 대개 앞서 해보기 타이틀로 시작했는데요. 다들 최적화나 완성도에서 문제가 많았나 봅니다. 블랙아웃은 그런 게임들과 비교해보면 놀라울 정도로 부드럽게 게임 플레이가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원래 기자는 싱글 캠페인을 삭제하기로 한 결정에 비판적이었지만 블랙아웃을 해보니 싱글 캠페인 대신 배틀 로얄 모드가 들어간 게 정당하다고 생각하게 되었답니다. 한마디로 블랙아웃은 사람들이 말하는 대로 super polished한 배틀그라운드, 즉 배틀그라운드에 끝내주는 최적화 버전이 맞다고 합니다. 하지만 거기서 끝이 아니고 콜 오브 듀티 전통의 요소를 잘 첨가했다고 합니다. PC게이머입니다. 울펜슈타인 3는 절대적으로 만드는 중이다. 현재 울펜슈타인 2에서 파생된 게임 울펜슈타인 영 블러드가 작업 중인데요. BJ의 딸이 등장하는 게임이죠. 하지만 그것과 별개로 울펜슈타인 3도 만드는 중이라고 베데스다의 마케팅 담당 피터 하인즈가 확인해 주었습니다. 또 울펜슈타인 2가 형편없이 팔렸다는 얘기는 좀 과장됐다며 좀 더 잘 팔릴 수는 있었겠지만 그럭저럭 팔렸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니 후속작 두 개도 만들고 있는 거라네요. 락페이퍼 샷건입니다. 다잉라이트 배드 블러드가 앞서 해보기에 돌입하다. 다잉라이트의 배틀 로얄 버전인 배드 블러드가 스팀에서 앞서 해보기에 돌입했습니다. 정식 출시를 하면 부분 유료화가 될 거라는데요. 현재는 앞서 해보기를 해보려면 20달러가량을 지불해야 합니다. 게임은 디비전의 다크존처럼 PvE와 PvP가 혼합된 형태일 거라고 합니다. 즉 한편으로는 다잉라이트 본편처럼 좀비와 맞서며 아이템들을 수집해야 하고요. 또 한편으로는 다른 플레이어와 맞서 싸워야 하는 것 같습니다. 정식 출시일은 약 4개월에서 6개월 후고요. 배드블러드는 다잉라이트 DLC가 아니라 독립된 작품입니다. 그럼 오늘의 게임 뉴스 헤드라인의 모험러였습니다.